엄청 선명해. 밑으로 대봐.
안 해.
야, 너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해도 돼. 넌 안 해도 되겠다, 야.
내가 해야 되겠다.
그래. 그건 여기다. 어디 어디 앉을래?
너 지금 올릴 거야, 오늘도 스토리?
어, 그럼. 나 스토리 이거 지금 실시간에 바로 올려.
어, 그래?
어.
말하는 거지.
어. 내가 만든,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모아놓은.
음. 음. 어, 탄탄면 하나랑.
볶음밥 안 먹을 거야? 그래도 많아.
네.
어, 자기들도 원래 이렇게 바람 핀 것 때문에 이혼을 했잖아.
어. 근데 왜 그리 슬펐던
그렇게 용서. 진짜 부인한테는 정말 내가 잘해야겠구나.
약간 여자, 어, 뭐, 올바른 생각을 하는 분들이.
뭐 약간, 어, 그러니까.
아 진짜로. 어 아니 이건 별론 것 같아. 겨울옷으로 이거 했다가 못 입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안 하게 되더라고 결국.
No 추가. 이거 뜯어야 되나?
노무 피자 아니야 이거?
어, 맞아. 반반으로 시켰어.
맛있다 여기.
몰라.
뇨끼, 뇨끼.
어, 어.
어, 이 피자 맛있겠다. 이 피자 페퍼로니 맛있던데.
어, 페퍼로니 맛있겠지?
어.
되게 씬인가 봐.
아니, 씬으로 꼭 안 했는데 이 집이 그런가 봐.
엄청 얇은데?
어.
근데 뇨끼.
아.
야, 이거 맛있겠다.
뭐 내 이빨 조금이라도 그냥 살라, 살아 있는 걸로
그렇지.
그래, 의사들은
해보려고
원래 최대한 남긴다, 이가.
그러지. 어, 어.
크라운 했는데
야! 숨겨, 숨겨.
아니, 내가 일로 간 이유가 이거 아니, 어, 이거
아, 나 하려고 왔어? 아. 요새 커피 뭐 먹어? 어떻게 해서 먹어? 아이스로 먹어? 뭐 라떼로 먹어?
요즘 그
뭐, 뭐 하나 물어보면 말할 시동.
따뜻하게 먹고
<laughs> 거의 남기고 지금.
나중에 먹을 거다.
<laughs> 아까부터 계속 약간 나중에 먹을 수 있겠지 이러면서 밑밥 시작.
그래서 아까워.
하루 만에 다 본 거야?
어.
그러면 하루에 그날 할 일은 다른 일은 없었어? <laughs> 어떻게 없을 수 있지?
아, 네, 제가 이제 사는 곳은 어, 서울시 성북구입니다.
한 개 넣고 해보자.
저 혼자.
<laughs> 사랑해 언니 맘만 먹을게.
Millie Russell was able to indulge in another night of midnight binging.
음.
To the one a certain old woman was hiding in her basement.
몰라. 쉬어 쉬어. 가만. 음, 아빠 보고 싶어.
Edie, we cannot have sex in here. It's
Hotel room when there are all these empty houses all over town. And I have.
He's gonna tell anyone? My friends come in two varieties. Ones I drove away before I got.
계속 뭐, 아, 이거 달라 그러는구나. 배고파. 맛있어요. 그래도 밥이 밥 달라고 안 짖고 맞지?
응.
준비됐대 지금 이미. 자연스럽게 지금 떨어졌어. 그리고 갈색 강아지.
아니야. 한 사 년?
뭐?
사 년 만에 밥을 듣고 내려갔어.
엄마야.
또 이거. 해, 손.
어, 너무 빨라.
두 개 다 줬어. 손. 하이파이. 아이고, 아니, 얘 진짜 언니 좀 달라.
음. 어, 간절함이 다른데. 아, 눈물 날란다. <laughs> 어, 진짜 못.
진짜 밥이야. 너무 그러.
감사합니다. 네.
하다 보니까 너무 작은 느낌이 들어서.
근데 일단 선생님, 이 잔이 생각보다 얌전하게 먹네?
네. 네.
어.
아니네. <laughs> 저 뒤에.
잠깐 밥이야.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사장님 더 없어요 하고 있어.
없어, 이제 끝.
배고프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줄래? 이번에 올린 거 맞나?
맞지?
모르지 뭐 그렇게 되면 또 막 이 사람을 내가 뺏기는 거 아닌가.
그치. 그, 그런 그런
괜히 누구 소개시켜줬다가.
사랑해도 돈 딱 얘기 꺼내는 순간 딱 불편하고 얘 나 왜 나 불편하게 해? 이렇게 느껴지거든?
응, 알았어.
돈 좀 줘.
불편하게 왜 이래? 이렇게 하거든. 줄 돈이 어딨어? 나 진짜 쓸 돈도 없는데.
쓰지 마!
어떻게 안 쓰고 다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많이 주셨어.
아시거든. <laughs> 이거 많이 주셔도 적다는 것도 아시겠지? <laughs> 예술을 예술을 느낀다.
음, 존맛탱.
음.
존맛탱이다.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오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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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황태 오신다.
왜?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나이에는 말이 안 되는 거다 어제.
응, 진짜 편한 것 같아.
응.
많이 먹으니까.
응.
진짜 약간 젊을 때는 나도 아, 그래? 어, 난 얘기만 하면 먹고 갈 줄 아는데.
어디 가는데?
아니, 먹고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잘 시켰어.
생일 축하.
아유,
갑니다. 여러모로 생일 축하.
<laughs> 여기 진짜. 아니, 보람이 거 커피 리필하면 되지.
보람이 거 안 남는다. 하루 이틀 경우.
아니, 그러니까 아니, 리필하면 되지.
아, 이 아메리카노만 리필이 된 거야?
몰라, 모르겠어.
이거야말로 앙버터 아니야?
<laughs> 자기가 약간 오해의 소지를 줬나 지금 엄청 급하게 몰라 모르겠다. <laughs> 입에 뭐 넣고 있다 방금 약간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리필만 봤어. 삼천만 봤어, 삼천. 라떼는 몰라. 음, 부드럽다.
응.
부들부들.
<laughs> 오늘 왜 이렇게 돼지처럼 처먹어? <laughs>
치킨이랑 케찹은?
어?
에?
<laughs> 또 먹보통
안 어울려. 나는 고구마도 밤고구마만 먹거든.
나 고구마는 다 먹어.
고구마님 목 맥히는 거 먹는단 말이지?
응.
나는 호박이, 응.
나는 군고구마처럼 촉촉한 거.
그 호박 노란 거.
안에 촉촉한 거. 음.
그 꿀고구마?
아니,
꿀밤고구마.
호박, 호박. 아니야, 어,
품종이 꿀밤고구마라고 있거든?
어.
노란색 말하는 거 아니야?
노란색 말고, 어, 황, 황토, 아, 밤고구마랑 색깔은 똑같은데 되게 촉촉해.
음, 음, 음.
달고.
그러니까 기절 그러니까.
근데 아니 그러니까 죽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공범이 한 거지?
근데
결국?
걔 이름 뭐더라?
그 최근에 미드 있어. 뭐 뭐 만들기. 애나 만들기. 애나 만들기. 어.
해달라 이렇게 대본을 주면서.
음, 알바 쓴 건 알바 대행 대행을 쓴 거고 대행 알바. 어. 일부러 그것까지도 연기. 어, 그냥 아 지금 개인적인 시간이니까 막 계속 못 이기는 척 <laughs> 계속 네가 나가라며 그러고 나갔다가 잠깐 또 억지로 했다가. 아, 진짜.
난 근데 생각할 성향이 벌써 땡기니까
그 다 다들 막 명작이라고 하던데.
그래야만 세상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막.
책은 내일은 체력왕이라는 책인데 제가 지금 아직 안 읽었거든요. 근데 아까 애들하고 이제 저기 알라딘 잠깐 대기하다가 들어갔다가 이제 잠깐 여기 앞부분에 마음에 드는 문장이 있어서 충동적으로 사왔습니다. 요거예요. 이제 영화 단갈 명대사거든요. 내일 이기면 너 혼자 이기는 게 아니야. 수백만 여자애들이 너와 함께 이기는 거다. 이제 단갈은 어, 아미르 칸 나오는 영화인데 그 아미르 칸이 누구냐면 여러분 세얼간이 주인공이거든요. 저한테 너무 의미 있는 좋은 영화였어가지고 어, 이런 어, 글이 적혀 있는 걸 보니 좀 좋아하는 결의 책이겠다 싶었어.
거래되는 가격이 천오백, 계단까지 십칠 점 오 평인데.
배차가 길어서 그렇구나.
그래. 음, 맛있을 것 같아. 팥을 생각도 못했네.
음, 그러네. 맛있어?
응.
맛있어? 그래. 한국 도망간 사람들 보면 이런 거 자기 예뻐서. 비엠아이가 일이나 올라갔어.
오늘도 빠르고 편안한 케이티엑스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여기 가운데에서 갈 수 있냐는 거다, 저기까지.
가보지 뭐. 맨날 그
물들이 있네.
오면 나는 냄새. 요새도 빅오쇼를 하나 봐.
어, 그런 거야.
난 그때 그 노홍철 그때 했을 때 그러네. 저기 앉아가지고 우리 자리도 좋았었는데. 다 왔다. 자, 우리는 지금은 먹을 그게 없. 이거.
그 안에 뭐, 아, 커스터드?
어, 이거 이거 안에 돈기현이. 고객님, <laughs> 전동 없으세요? <laughs> 수작업이세요, 고객님.
진이야, 오니? 아, 수영아 좀
배가 너무 고파. 우리 셋이 있는 창에 해야지 하면은 또 새 창이 새로 생겨. 스코시 데키마스.
매우 조금 할 수 있습니다.
어. 날씨가 오늘 너무 심해. 그 우리 이제 그 어 그거 빵 들고 이렇게 했던 기억나네. 앞접시 필요 없을까요?
응.
응. 확실히 뜨끈한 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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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어디? 그러니까 건물은 좋은데? 위층이야. 가자. 기다리다가 옮기자. 와, 대박. 여기 하자. 어, 여기 하던가.
여기 시켜가지고 하면 돼. 여기에서 김치랑 먼저 야채랑 이거 짬뽕 하는 거.
아주 그냥
이건 안 들어가잖아.
좀 추워지긴 하겠다 지금. <laughs> 나온 지 오 분도 안 돼. <laughs> 이쪽에서 또 보는 거는 이렇게 쫙 있다.
장사 잘 된다.
밥에 윤기 잘잘이다.
난 너가 좀 그래.
감사합니다. 김치 몰래.
와, 맛있겠다.
와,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밥 넣어가지고. 맞지? 그게 뭐야?
갓김치 먹고 콧뻥 했어.
음. 음. 왔어요. 음. 음, 아니, 살 말로. 음.
달요.
그래야 다시 다른 바이브가 나오는 거야.
웃는 게 어색하지 않는 거야. 어, 어색하지 않는 거야.
어, 바이브가 나오는 거지. 음. 맞다. 그때 저기 왜 들어갔지? <laughs>
처음 왔을 때 여수.
그게 시간표가 너무 필요한데 혼자서 이제 어 커버 돌고 빨리 막.
최고였을 때. 조금만 부딪혀. 저 반동대?
벌써 사십 분이 흘렀나?
아니?
그치? 근데 사십 분 걸렸어. 어디 쪽이더라?
뭐가?
편의점. 귤 잘 샀어. 진짜 오십 분 걸렸다.
음.
이상한 감동적이면서 되게 부러운 음. 얼마나 소중한 추억일까.
진짜. 오늘 좀 그래. 확실히 여기 먹을 게 많아.
어, 그치. 여기 많아지. 그치?
응, 청소, 청소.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일단 움직이고.
응. 음, 아, 오늘 볕 좋아요.
더 좋아. 더 마음에 들 거야. 아, 완전 재밌다.
거울이 많아가지고. 응. 어. Yes. 여기 있다. <laughs> 우와. <laughs> 같은 거 등장. <laughs> 너무 오묘해서 약간 블랙홀 같은 느낌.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어, 차 타고 가면 갈 수 있는 거리에 또 좋은
좀 찾아봐야 돼. 어차피. 엑스포. 하... 뭐 된 거야?
You should hurry home.
모순이랑 단무지 들었는데?
I left the keys under the front door mat. Though it won't be long until I roam. Please allow me to love you like my last.